해커스로 두 번 강의를 들었는데 두 번 다 최고는 요약집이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18년차 치과의사 이지헌이라고 합니다. 예, 전공이 너무 관련이 없죠. 예, 제가 개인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공부하고 싶어서 이렇게 자격증을 뭘 공부를 하면 제가 필요한 것들을 공부할 수 있을까를 좀 찾아보다 보니까 은행 FP와 AFPK가 제가 공부하고 싶은 내용들을 공부할 수 있는 그런 자격증들이었습니다. 저는 40대가 되면서 이제 은퇴를 생각해 볼 연령대가 되었고요. 노후 설계를 구체적으로 해야겠다는 생각과 요즘 굉장히 저금리 시대잖아요. 제가 개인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금들을 좀 더 효율적으로 관리를 하고자 하는 마음에 필요한 공부를 찾게 되었던 거고요. 그 공부를 중간에 포기하지 않기 위해서 자격증 시험을 보게 되었습니다. 보통은 AFPK나 은행 FP 모두 금융권 취업을 위해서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 내용들은 알고 있으면 취업에도, 자격증을 따면 취업에도 도움이 되지만 취업 후 실무 영역에서도 충분히 써먹을 수 있는 좋은 내용들인 것 같아요. 또 저처럼 분야가 전혀 다른 사람들은 은퇴 설계를 하거나 아니면 자산 관리를 위해서 이런 것들을 이제 공부를 해보고 싶으시다고 하면 한번 공부를 해보시는 걸 추천을 하고 싶습니다. 저 같은 경우 이제 개인연금이라든지 퇴직연금, IRP 이런 것들을 통해서 세액공제나 이런 것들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도 제 소득 수준에 맞춰서 적당한 개인연금과 IRP를 가입을 함으로써 절세 효과를 얻을 수도 있는 그런 좋은 공부였습니다. 우선 은행 FP 강의를 듣고 만족했기 때문에 해커스를 선택한 것이 가장 큰 이유입니다. 처음에 은행 FP를 공부하려고 이것저것 좀 알아볼 때에도 해커스가 후기가 가장 좀 많았었고요. 그리고 후기들 중에는 대체로 만족한다는 의견도 많았었습니다. 그래도 아무래도 좀 많이 들어본 그런 익숙한 곳이 좀 좋을 것 같아서 큰 고민 없이 선택했습니다. 이번 시험에서도 10개 중 8개 정도는 거침없이 풀 수 있는 정도로 공부를 하자라고 공부를 했었던 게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. 또한 제 지난번에 은행 FP 때도 마찬가지인데요. 보시면 이런 식으로 개인 작은 노트에다가 숫자가 나오는 것들 위주로 좀 정리를 했었고요. 안 외워지는 것들을 제가 이렇게 개인적으로 노트에 이렇게 좀 따로 적어 놓고 요거를 시험 하루 전날 다시 한번 싹 다 봤거든요. 물론 시험장에도 들고 가서 시험장에서 중간중간 쉬는 시간이 있을 때 요걸 좀 보기도 했고, 물론 해커스에서 제공되는 좋은 요약집도 있지만 은행 FP가 많이 도움이 되죠. 많이 도움이 되었습니다. 실제로 AFPK는 그 시험을 보기 전에 교육을 받아야 되는데요. 은행 FP 자격증을 먼저 따게 되면 모듈 1인가요? <laughs> 네, 벌써 까먹었네. 그 교육이 면제가 되기도 하고요. 내용이 상당히 많이 겹칩니다. 예를 들면 상속이라든지 부동산, 투자 설계, 그리고 보험, 세금 여러 부분들이 겹치기 때문에 그 AFPK 공부를 하기도 전에 한 번 다 싹 이렇게 공부를 하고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었었어요. 그래서 공부라는 게 원래 반복이 되게 중요한데 그 시작도 하기 전에 한번 이렇게 다 예습을 하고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그래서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시다면 은행 FP 먼저 공부하시고 AFPK 교육도 면제를 좀 받으시고 공부도 좀 수월하게 그렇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해커스로 두 번 강의를 들었는데 두 번 다 최고는 요약집이었습니다. AFPK 같은 경우에 기본사항이 정말 방대하거든요. 근데 요거를 요약집은 거의 4분의 1에서 5분의 1 정도로 요약을 잘 해놔서 반복 학습하기에는 정말 최고였습니다. 시험 전에 모의고사는 한번 이렇게 풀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시간 배분 같은 거 연습을 좀 해볼 수도 있고요. 여태까지 내가 공부했던 내용들을 한번 싹 다 정리를 해볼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 모의고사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그 교수님들 전부 다 좋으신데요. 제가 제일 좋아했던 교수님은 구자경 교수님하고 이정석 교수님 강의를 되게 좋아했었어요. 그러니까 두 분의 공통점이 있는데요. 먼저 구자경 교수님은 PPT로 보여주시고 이정석 선생님은 판서를 해주셨지만 또 항상 그 과세 플로우 설명해 주실 때 항상 이렇게 칠판에 판서부터 해주시고 시작을 하셨거든요. 그래서 구자경 교수님 같은 경우에는 파워포인트로 먼저 그 강의의 큰 틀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고 중요 지문들은 따로 이렇게 그 교과서, 교재에 이렇게 따로 체크를 해주셨고, 이정석 교수님들도 마찬가지로 큰 틀은 이렇게 판서로 전부 다 먼저 잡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세부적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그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강의 스타일이었거든요. 그래서 이해도 되게 잘 시켜주시고, 요게 자격증을 꼭 따는 게 중요하겠지만 따지 않더라도 공부했던 내용들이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좀 알아두면 좋은 그런 내용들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시험이다, 이거 아니, 이거 떨어지면 큰일 난다, 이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 내 인생을 위한 공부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더 쉽게 잘 취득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모두 다 합격하시길 바랍니다. 화이팅!